그래야 대치동캐슬 학습센터가 지향하는 수학과 학습 습관을 둘 다 연습할 수 있는 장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저도 열심히 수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여름방학 설명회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 이번에 너무 많은 것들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것들이 바뀌었냐면요, 크게 1. 선생님들이 새로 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두 분이 새로 오셨고요. 한 분은 초등과정과 중등과정을 도와주실 거고, 한 분은 중등과정과 고등과정을 도와주실 거거든요. 그리고 두 분 모두 대치동에 있는 유명한 곳에서 근무하신 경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생님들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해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새롭게 생긴 수업들이 많아요. 요청을 많이 받았던 중학교 수학을 위한 초등 수학 정리나 고등 수학을 위한 중학교 수학 정리 같은 수업도 있고요. 그리고 학생들의 실력을 간단하게 점검할 수 있는 미드 파이널 같은 수업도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제가 하고 있던 백지 개념 정리도 있고요. 또 실질적으로 다가온 2학년 2학기를 준비하는 실전반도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연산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단당식 연산을 연습할 수 있는 수업도 있고요. 새로운 탑반을 만드는 수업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분들이 오시면서 이전과 다른 수업들을 많이 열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 수업에 대한 설명들이 조금 필요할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시스템적으로 에피톰 노트라는 서술형 풀이 노트를 도입하려고 합니다. 그게 학생들에게 매 수업마다 4문제씩 서술형 풀이를 연습할 수 있는 습관처럼 기회를 주고요. 100문제를 도달할 때마다 상장을 주려고 합니다. 제가 습관 모임에서 했던 보상을 학생들 전체에게 주려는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야 대치동캐슬 학습센터가 지향하는 수학과 학습 습관을 둘 다 연습할 수 있는 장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수업들을 다 준비하기 위해 저희들이 회의도 하고 자료들도 만들고 있거든요. 천천히 저희들이 이런 시도를 하고 있는 이유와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지만, 오프라인과 온라인에서 한데 모여서 편하게 질의응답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다음 주 월요일 11시에 설명회를 해보려고 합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신청서를 통해서 오프라인과 온라인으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설명회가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에 대한 질의응답을 하는 시간도 가지려고 하니까 참여하셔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월요일 11시에 학습센터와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